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본인에 대한 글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예수님의 출생부터 부활까지의 내용은 누군가에 의해 쓰여진 것이지요. 대표적인 것이 복음서인데 신약 성경 초반에 나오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서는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쓴 책이지요. 사복음서와 공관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권을 통틀어서 사복음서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묶어서 공관복음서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공동의 관점에서 쓰여졌기 때문이죠. 이 세 권은 예수님의 생애 동안 일어난 사건들과 말씀들을 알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말씀들을 해석해서 의미를 알리는 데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지요. 공통점과 차이점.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동일한 내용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요한복음 해당 구절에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사복음서에 모두 나온 사건들도 있는 반면에 오직 한 곳에서만 발견되는 사건들도 있지요. 각 복음서는 기록 연대와 대상, 기록자의 신분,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 예수의 이미지, 중심 주제, 시제, 신학적 강조, 특징 등에서 조금씩 차이를 보입니다. 동일한 사건이라 할지라도 복음서마다 조금씩 차이를 보이는 것은 이 때문이죠. 예를 들어 각 복음서가 바라보는 예수의 이미지가 조금씩 다른데 마태복음은 예수를 왕으로, 마가복음은 순종하는 종으로, 누가복음은 완벽한 인간의 아들로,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로 보고 있습니다. 기록 시기와 나열 순서. 신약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지만 이것이 기록된 시기의 순서대로 나열이 된 것은 아닙니다. 기록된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마태복음 오십팔에서 팔십 년경, 마가복음 오십오에서 팔십 년경, 누가복음 육십에서 팔십 년경, 요한복음 구십 년경으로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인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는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명의 다른 저자가 네 권의 다른 책을 썼지만 복음서들이 쓰여진 본질적인 이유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기 위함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생생하게 직접 체험했던 사람들로서 본인들의 경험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